안녕 여러분, 소이쁨입니다. 오늘은 좀 늦었지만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제 <laughs> 저녁에 자기 전에 울어가지고 눈이 살짝 부었거든요? 얼굴이 그냥 살짝 부었어요. 저는 스킨 패드를 냉장고에 보관을 하는데 이렇게 얼굴이 좀 심하게 부은 날에 냉장 보관해준 스킨 패드를 사용을 해줄 겁니다. 일루미엘 물결 수분 네모 패드. 오늘 휴무여가지고 혼자 커피 먹으러 나갈 건데 Get Ready With Me를 같이 해봅시다. 아! 너무 차가워. 토너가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 토너 패드로 피부 진정이랑 얼굴 붓기 좀 싹 가라앉힌 다음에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가 약간 수부지인데 이런데 T존은 지성이고 이쪽은 완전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세수하고 토너를 바로 안 하면 땡기는 게 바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런 겨울철에. 그래서 이렇게 수분이 왕창 들어있는 걸로 기초를 해놔야 화장이 안 뜨더라고요. 이렇게 충분히 올려줬다가 닦아서 떼어내줄게요. 로션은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 좋다고 엄청 유명한 거잖아요. 저도 엄청 좋아해서 거의 1년 넘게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 쿠팡에서 파는 거 짭이더라고요. <laughs> 알고 싶지 않았는데 쿠팡이나 네이버에 최저가로 올라오는 거 싸다고 구매하지 마시고 올리브영에서 사세요. 올리브영이나 공홈에서. 확실히 달라요. 생긴 것도 다르고 제형도 다르고. 돈 아끼려다가 돈 버렸어요. 기초 케어를 다 했고요. 선크림은 달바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거 퍼플이랑 핑크가 있는데 저는 뭔가 퍼플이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서 퍼프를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제가 저번 그 발렌타인데이 메이크업 영상 때 더보기란이랑 제품을 하나도 안 올리고 업로드를 했더라고요. 이거 렌즈가 그때 렌즈랑 똑같은 제품인데 렌블링 빅퓨어볼 애쉬 브라운인가? 아무튼 그겁니다. 근데 직경이 좀 커서 잘 보고 구매하세요. 저는 렌즈 빼면 시체라서 항상 빅직경 렌즈만 착용하기 때문에 제가 끼고 나오는 렌즈는 웬만하면 다 13.6 이상이에요. 13.6도 사실 작아요. 13.8? 여기에 뭐가 날라고 지금 2주째 이러고 있거든요? 아, 일주일인가? 뭐가 날 거면 빨리 나던가 이렇게 잠자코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의문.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사용해줄게요. 컨실러도 있고 파운데이션도 있는데 저는 파운데이션이 좀 더 가벼운 느낌이라서 파운데이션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correcting을 해주고 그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하면 됩니다. 아! 게다가 아파요. 뭐야 이거 왜 난 거야. 쿠션은 트와터치 하트 매트 커버 쿠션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제 최애 쿠션. 맨날 영상에서 얘기하는데 제가 공홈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이제 없어질 건가 봐요. 엄청 좋은데. 이게 매트한 커버 라인이 있고 물광 라인, 글로우 라인 이렇게 있는데 글로우 라인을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려고 해도 공홈에도 없고 쿠팡에도 이제 없더라고요. 이제 아마 판매를 안 하시는 건 아닐지. 그러기 전에 몇 개 저는 더 쟁여놔야겠어요. 저는 솔직히 피부가 나쁜 편이 아니라서 커버는 그다지 필요가 없거든요.
이 쿠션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라인은 딱히 아니에요. 저는 약간 글로우한 거 좋아하거든요. 커버 안 돼도 피부 표현 얇게 돼가지고 좀 내 피부 같은 그런 쿠션을 좋아하는데 얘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쿠션이 아니어도 좋아서 손이 너무 잘 가요. 이거 쿠션 한 2년? 아니 2년까지는 아니고 아 2년? 2년 정도 사용한 것 같기도 하고 2년 좀 안 되게 쓴 것 같네요, 이 쿠션을. 이렇게 쿠션을 다 해줬고요. 쉐딩을 해봅시다. 쉐딩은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사용해줄게요. 이게 제가 약간 뉴트럴 톤인데 쿨도 아니고 웜도 아닌 뭔가 그 중간 컬러여서 제 얼굴에 제일 맞는 쉐딩 같아요. 저도 이제 20대 중반이잖아요? 근데 아직은 제 친한 친구 중에 결혼한 친구가 없는데 요새 들어서 결혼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와요, 친구들 사이에서. 그리고 좀 오래 만난 애들 보면은 얘네 조만간 결혼하겠다 싶은 그런 애들도 많거든요. 근데 난 아직 너무 응애인데 어떻게 그렇게 결혼을 다짐하는지? 나 아직 너무 응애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다들 언제 그렇게 결혼 준비를 했길래 결혼 얘기가 나오는 건지 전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것 중에 제일 최고인 제품, 이름을 아직도 모르겠는 얘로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저는 사실 상대방을 전적으로 믿는 게 연애잖아요. 그런 게 뭔가 행복한 연애잖아요. 근데 그런 걸 어떻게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결혼도 내가 이 사람은 믿을 수 있겠다 해야지 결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누구를 어떻게 전적으로 믿는 건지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쉐딩이랑 하이라이트가 다 끝났고 이제 눈썹을 해주겠습니다. 헤비로테이션 하드 엣지 아이브로우 펜슬 사용해줄게요. 제가 항상 눈썹을 진한 컬러로 진하게 그렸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인상이 세 보이더라고요. 저 원래 저한테 있는 눈썹도 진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브로우를 애쉬 브라운 컬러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 한 3,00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이 제품을 사용해볼게요. 베이스 컬러를 뭘 써야 베이스로 얘 써볼게요. 불안하지 않은데? 나름 괜찮아 보여요, 베이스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속눈썹이랑 하이라이터, 블러셔 이쪽은 되게 많이 사는데 섀도우는 잘 안 사거든요. 섀도우 너무 뭔가 가루처럼 안 날리고 너무 딱딱한 느낌? 발색이 잘 안 돼요. 근데 지금 거는 발색이 좀 좋네요. 합격! 나름 귀여운 뭔가 브라운 와사비색. 얘네 두 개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핑크로 바뀔까봐 무섭기는 한데 해볼게요. 다행히 핑크처럼 보이지 않네요. 충분히 모카무스스러운 섀도우가 되었어요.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되었습니다. 멀리 가면 보이는 것 같아요. 뷰러는 시세이도 뷰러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제가 뭐가 허전한 거 했더니 애교살을 안 그렸었네요. 어쩐지. 애교살은 아까 사용했던 아이브로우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아이라인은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이제 언더를 해줄 건데 언더도 살짝 모카 브라운스러운 걸로 해줘볼게요. 삐아 젤라이너 소울 브라운 제품 사용해줄게요. 얘는 제가 고딩 때 잠깐 썼었던 건데 얘도 은근히 좋아요. 좀 되게 발림성이 좋아서 애용해 썼던 제품. 언더 뒷밑트임을 해줄게요. 이 컬러로 살짝 언더 위에 덮어줄게요. 좀 진한 브라운 컬러 아이라인으로 앞트임을 해줄게요. 브라운 펄이 있는데 너무 진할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오히려 좋은 점. 알리익스프레스 섀도우는 살짝 발색이 안 돼서 도전! 이 컬러랑 제가 기존에 쓰는 하이라이트를 한번 믹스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이 제품이랑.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속눈썹은 코링코 톡톡카라 노글루 속눈썹 체리콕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거 진짜 너무 제가 속눈썹에 대한 그 인식이 전혀 없었거든요. 나는 속눈썹도 되게 길고 숱도 많다고 생각해서 속눈썹을 붙여야겠다라는 생각을 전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편하고 예뻐가지고 아예 반해버린 그런 제품이고 공구 아닙니다. 저는 공구에 소질이 없어서 공구를 못해요. 아무튼 여기 9mm를 눈 앞꼬리에다 해주고 점점 뒤로 갈수록 미리 수를 늘리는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아니 이게 노글루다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유일하게 속눈썹 붙일 때는 네, 똥손이거든요. 그냥 가져다가 슥 하면 붙어요. 저는 약간 중간중간 띄엄띄엄 해서 9, 10, 11, 9, 10, 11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저는 약간 우울하거나 좀 생각이 많을 때 걷거나 자야 하는 성격이거든요. 원래 제주살이를 하기 전에 육지에 있을 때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냥 잠이 오는 걸로 바뀌어가지고 생각을 하기가 싫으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항상 잠이 먼저 왔었어요. 근데 제주도 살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일단 에스키모인 마냥 걷기 시작하니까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잠은 오는데 걸어야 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어제는 스트레스를 받아서 울다가 잠이 와가지고 거의 한 12시부터 오늘 11시까지 잠을 잤고 오늘은 네, 걸어보려고 <laughs> 눈이 이렇게 오는데 걸어보려고 나갈 겁니다. 다들 스트레스 해소를 어떻게 하시나요? 뭐 저처럼 걷는 분들도 계실 거고, 먹는 분들도 있고, 피어싱 뚫으시는 분들도 있고. 블러셔는 말입니다. 블러셔는 브라운을 살짝 섞을까 말까 고민을 해볼게요. 일단은 코랄빛 나스 블러셔 사용해줄게요.
코랄을 한번 얹어보고 얘만 너무 생기발랄하다 싶으면 그 위에다가 브라운을 살짝 얹어주는 걸로 해버리겠습니다. 살짝 브라운을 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섀도우 아니다. 이 쉐딩 아까 사용해준 거를 살짝만 얹어볼게요. 아까보다 좀 괜찮아 보여요. 네, 이렇게 블러셔까지 다 해줬고요. 대망의 립은 말입니다. 립은 이 두 개를 사용할까 해요. 맥 마이트위티랑 마이트위티군요. 마이트위티랑 3CE 샤인 리플렉터 밀키 섀도우. 맥 트위디를 1차적으로 이렇게 발라올게요. 얘 하나만 해도 괜찮네요. 이렇게 하고 밀키 섀도우 얘를 색깔 너무 예쁘다. 헉, 조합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모카무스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살짝 그냥 갈웜 메이크업 같기도 한데 나름 제가 생각한 방향대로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쨌든 제가 지금 Get Ready With Me를 했으니까 지금 당장 나가야 되거든요. 머리를 대충 하고 옷도 갈아입어볼게요. 바뀐 게 딱히 없기는 한데 그냥 자켓에다가 앞머리만 살짝 해주고 왔거든요. 반묶음을 하려고 했는데 뭔가 이 무드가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저의 모카무스 Get Ready With Me 메이크업 끝! 뭔가 메이크업이 마음에 들어서 자주 뭔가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메이크업?
일상에서도 뭔가 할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겟레디미랑 메이크업 튜토리얼로 돌아올게요. 안녕!